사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이유는 바로 한 구독자분의 댓글 때문이에요. 긍정적인 생각만 하려고 노력하다가도 한순간에 무너지고 희망 없는 소리를 들으면 불안해지고 그래요. 점점 시험 기간이 다가와서 그런지 이런 고민을 담긴 댓글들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오늘 영상을 기획하게 되었답니다. 제가 답변으로 요새 읽고 있는 책의 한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사실 이런 책 읽고 막 감동받고 메모하고 알려주고 하는 거 진짜 엄청 좋아해가지고 옛날에 라디오 디제이 되는 것이 꿈이었다는 것은 조금 티엠아이? 줄 그은 거 진짜 엄청 많은데 그중에 진짜 딱 하나만 고르자면 이거인 것 같아요. 슬프고 우울하고 산만한 기분이 계속 들 때에는 다음 두 개의 질문을 점검한다. 첫째, 만족할 만한 글을 쓴 지 얼마나 되었는가? 둘째, 지금껏 써본 방법들이 전부 효과가 없는가? 그럼에도 무조건 책상에 앉아라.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닐 게이먼은 무조건 책상에 앉아 글을 쓴다. 음, 저만 감동인가요? 그러면 하나만 더 읽어볼게요. 이십다섯 살에는 뭘 해야 되지? 지금부터 이걸 준비하는 게 좋겠지? 하지만 몇 년 뒤의 일에 몹시 신경 쓰고 나면 지금 당장은 넷플릭스 드라마나 보고 있다. 다들 거시적으로는 참을성이 없으면서 미시적인 부분에서는 지나치게 참을성을 발휘한다. 나는 미래는 전혀 걱정을 하지 않는다. 지금도 일 분 일 초 시간을 쥐어짜면서 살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깐 미래도 잘 풀릴 것이다. 여러분들이 한 달에는 무엇을 할까요? 일 년에는 무엇을 할까요? 책상에서 오래 버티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할 게 너무 많은데 자꾸 흔들려요 라는 고민들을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 자신이 원하고자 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내가 원하는 점수를 시험에서 얻어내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은 앞으로 내가 해 나아가야 되는 일들을 계산하고 고민하는 것보다는 그냥 지금의 십 분을 최선을 다하고 이것이 모여서 알찬 하루를 만들고 그렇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할 것들을 보내는 것 같아요. 그러니 우리 구독자분들도 불-, 불안해하지 말고 오늘 하루를 열심히 파이팅 해서 공부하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좋은 수능 성적표가 눈앞에 있을 거예요. 음, 저도 하루하루 잘 그려다 보면 좋은 한의사가 되어 있겠죠? 사실 수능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항상 고민은 끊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제가 고민을 해결하고 힐링하는 방법은 바로 책을 읽는 것입니다. 절 아는 사람들은 헐, 너가 책을 읽는다고? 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 저는 창문을 열어놓고 대자로 누워서 책을 읽거나 또는 혼자 카페에 가서 책을 읽는 것을 정말 좋아한답니다. 고민을 터놓고 말할 때가 별로 없잖아요. 너 또 헛소리하네, 망상하지 마 라고 다른 사람들이 반응을 하는 경우거나 또는 무엇인가를 열심히 해서 이루어야 하는데 지쳤는 경우 정말 고민이 많잖아요. 아마 제 구독자분들이 대부분인 수험생분들은 시험을 쳐야 하는데 너무 지쳐서 힘들거나 미래가 불안정한 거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럴 때 고민이 많아질 때는 책을 읽어요. 자신의 기준에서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쓰신 글을 읽는 거예요. 책을 읽다 보면 느끼는 것은 나랑 같은 고민들을 그분들도 하고 계셨다는 것. 그리고 그런 고민이 들 때 이렇게 하라고 책으로 이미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는 것. 나 혼자서만 고민을 했다면 아무래도 돌고 돌고 또 돌아갈 텐데 책들에서 터닝 포인트를 얻고 반성도 얻고 위로도 얻고 용기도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혼자서만 그런 고민을 절대로 하지 말라는 것. 고민에 조언을 받을 때가 마땅히 없다면 책을 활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해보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만나요.